안녕하세요. 오렌지별샵입니다. 제가 오늘은 허니브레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이거는 약간 채색해 해준 거고요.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볼게요. 메모지와 이쑤시개 또는 숟가락과 이쑤시개, 가운데가 파인 그릇, 말캉말캉한 천사점토, 걸쭉한 레진, 물, 천사점토와 젯소, 목공풀, 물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만난 생크림을 준비해주세요. 너무 말랑말랑한 스펀지, 황토색 물감과 갈색 물감, 노란색 파스텔과 갈색 파스텔, 붓, 날카로운 도루콜칼 또는 또 단면도를 준비해주세요. <laughs> 네, 목소리를 약간 중정? 천사점토를 꺼내주시는데요. 꺼내주신 다음 이거를 그릇의 사이즈를 맞춰주세요. 우리 그린님의 소중한 의견을 네, 이 정도로 해주셨으면 요걸 이제 황토색 물감을 염색시켜주세요. 저는 이걸 했던지라 따로 하진 않을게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그 다음 이거를 잡아주시면 9등분을 내주시는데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세로 가로 두 번씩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허니브레드 이 허니브레드의 빵의 뭐 대표 그런 게 <laughs> 나옵니다. 그 다음에 파스텔 갈색, 노란색을 준비해주셔서 노란색을 먼저 채색해 주신 다음에 갈색을 다 채색해 주세요. 그러면 요런 아이가 나올 거예요. 하지만 저는 물감으로 채색하기 너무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더 꼼꼼하게 채색을 하면서 갈색으로 탄 부분도 표현을 해주세요. 저는 좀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둘 다 할 거예요. 저처럼 하시는 분들은 일단 만만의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천사점토가 꺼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되게 말랑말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깊게 잘라줬고요. 그 다음에 밑부분도 이렇게 약간 눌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물을 준비해 주신 다음 황토색 물감과 갈색 물감을 짜주세요. 그 다음에 스펀지에 물을 묻히신 다음에 황토색으로 콕콕콕 칠해주세요. 이렇게 콕콕콕 칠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칠해주신 다음 갈색을 준비해주신 다음 조금 찍어서 이렇게 가장자리 쪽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런 경우가 됐으면 이런 거는 이렇게 황토색으로 없애줍니다. 이렇게 하면서 빵을 완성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빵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느낌을 줘요. 그러면 이제 소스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소스는 먼저 주재를 짜줍니다. 그 다음에 경화제를 짜주세요. 그 다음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셨죠? 이거를 섞어주세요. 다음 생크림을 준비해 주셔요. 생크림은 최대한 예쁘게 짜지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사이즈도 맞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렇게 준비해 주셔야지 예쁜 허니브레드가 완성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생크림이 별로 큰 게 없어가지고 많이 헤맸는데 결국 저걸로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이렇게 레진을 묻혀서 콕 찍어주세요. 다음 갈색 물감을 아까 전에 해주셨던 걸 준비해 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 블랙 물감도 약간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줬더니 색깔이 금방 예뻐지네요. 조금만 더 섞을게요.
다음 걸쭉해진 이 소스를, 초점이 계속 안 맞네요. 이 소스를 밑에다 소량을 칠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옮겨가면서 소스를 해주세요. 제가 다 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네, 아몬드와 파인애플, 블루베리, 딸기로 이렇게 좀 더 꾸며주었어요. 이상으로 미니어쳐-허니브레드 만들기였고요. 다음 영상은 여기에다가 바니쉬를 만드는 방법.